자, 이번 내용은 계수, 그러니까 기울기하고 y절편의 기울기를 가지고 직선을 그려봐서 지나는 사분면, 지나지 않는 사분면 찾는 건데 역시 중학교 2학년 때부터 계속 공부를 했던 내용입니다. 어렵지 않죠? 자, 일단은 이런 문제를 만나잖아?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요 친구 있죠? 요 친구를 y는 하고 꼴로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용어 하나 정해볼게, 얘들아. 봐봐. 우리 직선이 두 가지가 모양이 있죠. y는 ax 플러스 b의 형태가 이렇게 있고요. 아니면 한 대 다 모여져 있는, 자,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이라는 꼴이 있는데요. 각 꼴에 이름이 있어, 원래는. 요걸 가지고 우리는 a하고 b, 기울기하고 y절편, 직선에서 가장 중요한 성질들을 다 판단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생긴 모양은 뭐라고 부르냐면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의 표준형이다 이렇게 이름 부르고요. 얘는 그냥 1차 함수로 식으로 딱 정리되어 있는 거고 한 곳에 다 모여 있잖아. 그치? 한 곳에 다 몰려 있는 식을 우리가 뭐라고 부를 거냐면 일반형이다 이렇게 이름 부릅니다. Understand? 자, 그러면 봐봐. 일반형이 되어 있는 걸 가지고 그림을 그리기엔 좀 불편하니까 얘를 가지고 기울기 y절편을 판단하기 위해서 표준형으로 바꿉니다. 하나님, y는 이런 식으로 바꿀 거야. 자, 요 두 개를 넘긴 다음에 b로 나눠주면 y는요, 이렇게 되겠네. 마이너스 b분의 a의 x 마이너스 b분의 c의 형태가 되겠지? 자, 이런 다음에 기울기하고 y절편의 부호를 판단해보자. 자, 보니까 a 곱하기 b가 음수걸랑 a 곱하기 b가 음수니까 a, b의 두 개 부호가 다르다는 얘기잖아. 그치? a, b의 부호가 다르니까 나눠도 부호가 다르겠죠. 맞아? 근데 거기에 마이너스가 곱했으니까 얘는 양수가 되겠네. 그리고 역시 BC도 부호가 다르네. BC가 부호가 다르니까 BC 부호 나눠도 부호가 다르겠죠. 음수가 되겠지. 근데 마이너스를 만나니까 양수가 되겠죠. 자, 이 정도 파악했으면 이제 그림을 딱 그릴 때 갑니다. 자, 보시면 y절편이 양수야. 여기 어딘가 찍히겠죠? 그리고 기울기가 양수니까 증가하는 그림이 그려지겠네요. 됐니? 즉 여사분면 안 지나겠네. 사사분면은 지나지 않는다라는 걸 쉽게 찾을 수가 있겠죠. 야, 인간적으로 야 이건 너무 야 중딩 과정을 고등학교도 설명하기가 좀 그렇다. 그치? 하지만 애매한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설명한 거고요. 이제부터 익혀가면 되니까 차분하게 밑에 유제에 풀어보세요.